사월 십칠일 오늘부터 전국 도심지역을 운행하시는 운전자분들은 도심지역 운전할 때 더욱 속도를 낮춰서 운전해야 합니다. 통행량이 많은 왕복 사 차로 이상 일반 도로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면도로와 일부 어린이 보호구역, 노인 보호구역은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속도를 제한하며 제한속도 십 킬로미터 초과부터 범칙금을 부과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부가 안전속도 오공삼공을 홍보하면서 속도를 낮춘 이유를 명확하게 밝히지 않았네요. 이 부분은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더블유에이치오하고 오이시디에서 다른 선진국처럼 속도를 낮추라는 게 주요 이유라고는 하는데 말이죠. 실제로 유럽이나 일본 등 주요 선진국들의 도심 주행 속도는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가 대부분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이유를 대신 밝혀드리자면 시속 오십 킬로미터 주행 시 급제동하면 승용차의 운전자만 탑승한 기준으로 이십 미터 이내에 멈출 수 있고 시속 삼십 킬로미터 주행 시 급제동하면 십 미터 이내로 멈출 수 있습니다. 이건 승용차 기준으로 더 크고 무거운 승합차나 트럭, 버스의 경우 제동거리가 더 길겠죠. 사실 도로에 트럭이나 버스, 승합차를 통행 금지시키고 승용차만 다닐 수 있다면 오공삼공이 아닌 제한속도를 육공사공, 아니 그 이상으로 높-, 높여도 됩니다. 하지만 그럴 수는 없죠. 개인적으로 저는 안전속도 오공삼공 정책에 대해 딱히 불만을 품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도 운전자이고 제가 승용차로 일 년에 보통 삼, 사만 킬로미터 주행하니 운전하는 시간이 꽤 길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도 제가 이 정책에 반대를 하지 않는 이유는 저도 차에서 내리는 순간 운전자가 아닌 보행자이며 횡단보도에서 도로를 건널 때 특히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를 당할 뻔한 아찔한 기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는 보행자나 운전자나 정말 주의해서 다녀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안전속도 오공삼공 정책이 운전자들의 여론 반영 없이 일방적으로 시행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 또한 반대하지 않는 것뿐이지 찬성하는 건 아닌 거거든요. 사월 십칠일 이전에 이미 상당수의 많은 도로가 제한속도를 낮추고 계도기간을 가졌는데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전반적으로 통행속도가 느려지면서 목적지까지 가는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일부 통행량 많은 도로의 경우 학교가 몰려있다는 이유로 종전 제한속도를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크게 낮췄는데요. 어, 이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통행량이 많은 도로는 급격하게 속도를 낮추게 되면 주행 중 차가 급제동할 가능성이 커져서 교통사고가 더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운전자에 대한 처벌은 강화하면서 법규를 위반한 보행자에 대한 처벌은 강화하지 않았더군요. 특히 문제가 되는 보행자 법규 위반이 무단횡단인데 무단횡단의 경우 위반 시 범칙금 이만 원입니다. 이걸 좀 더 상향할 필요가 있고요. 또한 무단횡단자 때문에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 피해 차량 운전자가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해도 먼저 피해 차량 운전자의 보험으로 무단 횡단자의 치료비를 대줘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불합리한 제도를 고쳐서 법규를 위반한 무단 횡단자와 정상적으로 주행한 자동차 간의 교통사고 시 무단 횡단자가 파손된 자동차 수리비를 모두 지불하고 자동차 운전자와 탑승자의 치료를 해주는 제도를 마련했어야 하는데 현 정부는 그렇게 하지 않았네요. 이건 좀 불합리하다고 봅니다. 무단 횡단자에 대한 처벌 강화 없이 자동차 속도만 줄이는 건 정말 아니라고 봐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